이렇게 같이 하는 스쿼트는 혼자 하는 스쿼트에 비해서 체중 부하가 적게 이루어져서요, 무리 없이 근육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유바른정형외과 대표원장 박원진입니다.
대표원장 이병구입니다. 여러 운동치료가 있죠, 정형외과적으로. 그 중에 무릎 관절염에 좋은 운동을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무릎 관절염에는 스쿼트, 걷기가 좋다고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은데요. 물론 스쿼트나 걷기가 아주 좋은 운동이긴 하지만 무릎 관절염이 이미 진행이 돼 있고 통증이 심하신 분들에게는 안 좋은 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른 좋은 운동으로는 뭐가 있을지 원장님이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대퇴 사두근 훈련이라고 해서 정형외과적으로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근육 중에 하나죠. 거기 근육을 운동하는 방법을 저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슬개골이 대퇴사두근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대퇴사두근이 강화가 되면 무릎이 튼튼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운동으로는 수영도 있을 수 있고요. 무릎에 좋은 운동으로는 자전거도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저희가 보통 자전거를 탈 때 허리를 굽혀서 자전거를 많이 타요.
네.
근데 허리를 굽혀서 자전거를 많이 탈 경우에는 허리 통증을 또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허리 받침이 있는 자전거를 타도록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수영이나 자전거가 기본적으로 하중 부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스쿼트나 걷기보다는 훨씬 좋은 운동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현대인들은 대부분 사무실에서 앉아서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따로 시간을 내서 수영이나 자전거 운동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런 분들한테는 앉아서 그냥 단순하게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 음, 보여드리자면 간단하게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됩니다. 업무 중에도 언제든지 쉽게 하실 수 있는 운동이고요. 너무 빨리 하시면 효과가 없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들어 올리시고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익숙해지면 환자분 스스로 손으로 대퇴 허벅지를 눌러주시고 저항을 주셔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하셔도 더 좋고요. 양손으로 허벅지 양쪽을 감싼 뒤에 눌러주는 힘을 주고 이것을 이겨내고 허벅지를 벌리는 운동도 좋습니다.
그 외에 다른 좋은 운동은 없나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운동이 수영, 자전거처럼 하중이 부하되지 않고 앉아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에 대한 접근도도 쉽고 무릎에 크게 무리가 가지 않아서 좋은 운동이지만, 환자가 통증이 조금 더 줄고 무릎에 근육이 조금 생기면 강도를 올려서 운동을 하는 게 가능한데요. 그렇다고 갑자기 무리하게 스쿼트를 해버리면 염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중간 단계의 운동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는 헬스장에서 볼 수 있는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운동인데요. 다리를 저항을 주고 들어 올리는 겁니다.
아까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들어 올렸지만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운동은 헬스장에서 기구를 이용하던지 아니면 집에서 밴드 같은 것을 이용해서 정강이 쪽에 저항을 주시고 천천히 들었다 내렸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 외에도 정말 스쿼트를 하고 싶다 하시면 집에 다른 가족분 혹은 친구분과 손을 잡고 하시는 스쿼트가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하는 스쿼트는 혼자 하는 스쿼트에 비해서 체중 부하가 적게 이루어져서요. 무리 없이 근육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모든 운동이 대퇴사두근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이거든요. 반드시 이렇게 대퇴사두근을 강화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대퇴사두근은 슬개건을 이루고 있는 근육 중에 하나인데요. 이 근육이 많이 발달됐을 경우에 연골이나 무릎의 뼈에 부담이 적어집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는 경향이 있잖아요. 세면대 높이가 이 정도가 된다고 하시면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지 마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허리를 살짝만 구부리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